안녕하세요. 진아의 풍경입니다. 이제 장마도 곧 올 것 같고요. 이제 상추를 조금씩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텃밭에도 아마 지금쯤 상추를 심어 놓으셨다면 무성하게 많이 자랐을 거예요. 보통 상추는 고기에 쌈을 싸 먹을 때 많이들 드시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이런 상추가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저는 지금 가을에 먹으려고 또 애기 상추도 심어놨는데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텃밭에는 이런 종류의 상추가 있어요. 이렇게 적색 상추도 있고요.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상치랑 비슷한 식감이 나는 상추예요. 아삭아삭한 게 샐러드를 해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그냥 겉절이를 해도 맛있습니다. 자, 상추를 계속 따먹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성하잖아요. 이거를 맛있게 상추를 많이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상추를 많이 섭취할 수 있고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언니네 집 텃밭이에요. 언니도 상추를 많이 그동안 따서 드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만 남은 것도 있고요. 상추 요거 대공으로 부침개 먹고,
상추는 살짝 데쳐서 나물해 먹고. 됐어, 이거면 충분해.
이렇게 따는데 너무 싱싱해요. 바로 따서 먹어도 돼요. 약을 안 치니까. 맛있다. 자, 상추를 다 땄죠? 요 위에 이제 나중에 꽃이 피면 씨가 안 질 거예요. 그러면 또 그 씨를 뿌려놓으면 가을에 먹을 수 있습니다. 상추를 이렇게 다 따고 밑에 지저분한 것들은 다 버렸어요. 이렇게 버려지는 것도 많아요. 이렇게. 그러면 상추 요리 하러 가볼게요. 텃밭에서 방금 따온 상추예요. 너무 신선해 보이죠? 이 상추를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한 2분 정도만 살짝 데쳐줄게요. 양이 많은데도 숨이 금방 죽기 때문에요. 데치고 나면 얼마 안 됩니다. 시금치 데치는 거랑 똑같네.
시금치 데치는 것처럼 데치면 돼.
소금 안 넣고 그냥.
소금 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
상추도 그냥 다 뜯어버리면 너무 아깝더라고. 간장이라도 절여놓으면 나중에 아삭아삭하니 맛있던데.
다 아시다시피 상추는 수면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죠. 그리고 또 빈혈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1분 정도 됐어요?
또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해 주는데 도움을 주고요.
1, 2분?
뼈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상추를 저희가 쌈을 싸서 먹을 때는 이렇게 한정돼 있잖아요. 먹는 양이. 그렇지만 이렇게 반찬으로 무침을 해서 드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양을 섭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빨리 헹궈줘야 되겠구나, 이것도. 뜨거우니까.
저희가 텃밭에서 따올 때는 양이 제법 많았는데 보세요. 이렇게 데쳐 놓으니까 정말 푹 죽었죠, 숨이. 꼭 짜주시면 이제 한 끼 먹을 정도의 그런 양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데쳐서 건강 음식으로 많이 섭취하시면 좋겠죠.
왜 잘라주는 거예요?
너무 상추가 크니까 좀 잘라야 먹기 좋지.
마늘 세 털. 들기름을 많이 안 볶고 짜가지고 기름 색깔이 거의 투명하죠?
찌꺼기가 없잖아.
찌꺼기가 없어. 들기름 직접 들깨 심어서 짠 거예요. 엄청 고소합니다.
맛간장. 내가 만든 거.
간장,
내가 만든 맛간장.
맛간장, 깨,
기름. 딱 이것만 넣어.
들기름.
파도 안 넣어.
오, 소금 안 들어. 그냥 간장으로만 무쳐네?
맛간장은 언니가 조선간장에다가 뭐뭐 넣었죠, 언니?
열 몇 가지가 들어가지.
버섯 넣고 또 북어 삶은 물하고.
북어 삶아 넣고.
맛있어, 언니?
식감이 좋아, 이거는.
맛있다. 시금치보다는 안 돼?
좀 싱거운가?
맛있다, 언니.
좀 더 넣어? 간장?
난 내 입엔 괜찮아요.
정말요.
상추가 엄청 아작아작하고 맛있네요.
특별한 재료가 별로 많이 들어가질 않아요. 각 가정의 그 취향에 맞게 들기름 향이 싫으시면 참기름을 넣으셔도 되고요. 맛간장이 없으시면 된장이나 소금에 무치셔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특히 식감이 너무 아삭아삭거려서 입맛 없을 때 먹으면 딱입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작아작하냐고.
<coughs> 상추가 안 그럴 것 같은데 이렇게 아작거리더라고. 국 끓여 먹어.
상추국? 아까 상추도 우린 보통 쌈만 싸 먹잖아요. 근데 활용도가 높아. 전도 부치고 뭐.
국 끓이면 또 이거 국 끓이도 식감이 이래.
장아찌도 하고 저러고. 오늘도 좋은 거 한 가지 배웠네, 언니한테. 맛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